아니야, 이거 윗능선 먹읍시다. 아까처럼 자신있게. 이것도 나중에 저거 되면 동선이 너무 한두 개밖에 없으니까 위에 먹고 수류탄 다 뺏어 먹는단 마인드. 중꼬박을 할까요? 이 다음 서클 보고 가자. 보고 바로 움직이자. 어, 뭐야, 이렇게 나온다고? 저기 하나 있구만. 설마 예상 수류탄을 던지실 건가? 어림없지. 아, 근데 이거 여기도 괜찮은데. 여기나. 수류탄 먹을만한데? 아, 자기랑 들어오잖아. 이거는 위에를 그냥 왁 잡아버립시다. 왁. 자신감 있게. 치코리타 하시면 아무것도 하시면 안 돼요. 너무 잘 보이잖아요. 와, 씨. 언제, 뭐야 이 사람. 뭔데? 뭐가 다리에 걸려가지고 쳐다보니까 사람이 있네? 와, 대단하다. 나 여기 뛰어다니는데 그러면은 이러고 있었던 거야? 진정 치코리타의 장인으로 제가 인정합니다. 와, 이게 멀리 보고 다니니까 인생 하직할 뻔했네. 아래로 내려가려나? 한 명 어디야? 일단 연막 수류탄 좀 먹어주고. 한 명을 모르겠네요. 기다리자. 좀만, 좀만 기다리자.
이거 아래죠? 이거 수류탄만 살려놓으면 안 질 것 같은데? 여기로 이 사람이 자리 잡으면 내가 이겼고. 설마 예상 수류탄 까는 거 아니야? 저 아래에서? 침착하게 하자 진짜로 제발. 둘, 셋, 넷, 다섯. 나이스 치킨. 이거를 내려가는 판단을 하신다고? 나 처음에 위로 올라오시려고 해가지고 비비러 올라오시는 줄 알았는데? 와, 근데 나 이거 너무 깜짝 놀랐네? 근데 아까부터 숨어 계셨나봐요. 와, 여기 그냥 애초에 제가 뛰어다닐 때 안 쏘고 그냥 누워 계셨네. 와, 와, 소름 돋는다. 왜 안 쏘셨지? 와, 근데 계속 야금야금 방향을 머리를 안 주니까 제가 이제 막 멀리 보고 다녔거든요. 와, 이게 안 보였네. 와, 나 방금 왜 못 봤냐? 방금? 와, 어디 봤지 내가 방금 볼 때? 와, 나름 클리어 시킨다고. 와, 이거 근데 안 보인다 여기서. 엄청 잘 숨었네. 개소름 돋네 이거. 근데 여기서 저 반대분 잡고 여기서 점프할 때 뭐가 발에 걸려가지고, 여기서 잘했던 거는 제가 요 능선을 클리어를 시키려고 이렇게 뒤에 끝라인을 쭉 봐가지고 여기서 한 명 잡고 그리고 이분 잡아가지고 클리어인 줄 알았어요. 와, 이건 아까부터 숨어있어서 이건 어쩔 수가 없네. 여기서 뒤로 돌았으면 본 거 아니야. 와, 그래서 이거 숨어있는 거 저거 치코리타 발 발견해서 이분 잡아서 이제 클리어인 줄 알았거든요. 여기 여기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저기. 그래서, 그래서 잘 잡고 여기서 점프하다가 이분 입장 한번 보자. 점프하다가 머리를 밟습니다. 제가 이상해가지고 어? <laughs> 와, 나 이거 너무 깜짝 놀랐어. 아니, 점프하다 머리 밟, 뭔가 내가 바닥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캐릭터가 뭐, 하늘에 떠 있는 거예요. 보세요. <laughs> 여기서 잡고 여기서 전혀 안 보여. 전혀 안 보이는데 점프하는데 뭔가 걸려 바닥에. 뭐야? 와, 나 진짜 개소름 돋아버리네. 그래서 이거 잘 잡고 자기장이 이렇게 위로 나와서 이 사람 잘 잡았죠. 그리고 이분이 애초에 중앙으로 먼저 진입하셨는데 이거는 아마 이분이 먹을 데가 없어가지고 진입하신 것 같아요. 여기가 엄폐가 뭐 여기 먹을 수는 있는데 뭐 위아래가 이렇게 열리는 각도라서 아 그냥 중앙 먹자. 근데 제가 보기에 먹었으면 그냥 여기 자빠져 있는 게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기 수류탄으로 제가 마무리를 짓고, 그냥 여기 자빠져 계셨으면 제가 수류탄을 안 던졌을 수도 있거든요. 마지막 분은 여기 숨어 계셨고, 와, 마지막 분을 좀 봐야겠다. 일평집에서 연막을 까셨고, 그러니까 이, 이분 같은 경우는 이거 무조건 위로 올라와서 멸망전 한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어떻게 보면은 무조건 저만 유리한 건 아니거든요. 이게 점자기장이 여기라고 이게 지형이 저만 유리한 건 아니었어요. 이분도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와서 이거 버틸 수 있었죠. 수류탄을 까면서 수류탄 한두 개 까면서 여기까지 푸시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상황을 제대로 못 보신 건지 한번 볼게요. 보면은 그쵸, 여기까지 잘 붙었거든요. 이거 전혀 모르거든요. 근데 저는 이분 여기까지 붙은 것도 몰랐는데 수류탄 날라오는 거 보고 알았어요. 저도 끝까지 수류탄 맞을 위험이 있으니까 위치 노출 안 시켰고, 이분 수류탄이 조금 아쉽기도 하고요. 좀만 잘 던졌으면 이게 딱 오 대 오잖아요. 그죠? 왜냐면 저도 이 엄폐 다음에 쓸 수 있는 엄폐가 별로 없었고, 어 이거 맞았죠? 맞았고 머리 한 대 긁어서 피가 없었는데 이분 수류탄 던지고 내려가시고, 수류탄 또 날라올 것 같아서 내려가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삥 안 맞았나? 삥 던질 텐데 내가 던졌나 이미? 아, 이미 삥 던졌네. 와, 이게 와, 근데 이분도 수류탄 대응을 되게 잘하셨는데 와, 진짜 아쉽긴 하다. 한 끗 차이다, 한 끗 차이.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안 되겠다 하고 내려가시다가 여기서 자기 장사. 저는 국뽕 비트.
야, 북봉 비트에 맞게 게임이 끝났습니다. Nice play, nice 치킨이었습니다.
I'm digging through the glove box.
네, 어, 뭐야 이거?
I thought I had a map in here.
이거 뭐예요?
The garage door doesn't lock.
탄창 아니에요 이거?
I bought the car my junior year.
어.
The camera in my backpack. And you
와, 맞았어. 근데 여기 바로 앞에 있었어?
We're heading for the East Coast tonight. So pack your bags and hold on tight.